아,
자, 보자. 자, 이 유형의 타이틀이 뭐냐? 명제 대우를 이용해 상수 구하기라고 돼 있죠?
이게 배우를 네.
왜 굳이 대우를 이용하겠어요?
쉽게 하려고.
그렇죠. 쉽게 하려는 이유도 있고, 원래 명제 자체를 따지기가 어려울 때. 그러면 원래 명제를 따지기가 어려울 때 주로 어떤 것들이냐면 부정의 표현이 들어가거나, 그러니까 뭐뭐가 아니다라는 표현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부등식의 경우에 이렇게 뭐가 들어가 있을 때, 또는이 들어가 있을 때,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따지기가 좀 애매해요.
또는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좀 약간 그런 경향이 있어. 더군다나 이거 뭐냐? 여기 같은 문자도 아니고 다른 문자로 들어가 있지.
네.
그러면 두 개 더해서 a보다 작을 때면 3보다 작거나 또는 이거이다가 참이 되도록, 이거 따지는 것 자체가 좀 어려워요. 그리고라는 표현은 되게 쉽거든요. 그리고는 둘 다 만족한다는 거잖아. 또는은 뭐예요? 적어도 하나만 만족하는 거니까 이거를 우리가 분석하면 세 가지 경우가 나와야 돼. 이거 두 개 다 만족하는 경우, 이것만 만족하는 경우, 이것만 만족하는 경우. 그럼 세 가지를 다 따져봐야 돼. 너무 힘들죠. 그러니까 이럴 때 대우를 이용을 한다는 거야. 자, 그럼 대우 명제를 한번 먼저 써보자. 대우 면이 이거. 대우 명제. X가 3보다 크거나 같다.
3보다 크거나 크거나 같
그리고 Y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면.
크거나 같으면
그럼 이제 쉬워져. 왜 쉬워지냐면 x도 3보다 크거나 같고 y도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x 더하기 y를 구하라 그러면 x 더하기 y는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두 개 뭐해서?
더해서
더해서 어떻게 해?
2보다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다잖아.
같다.
됐어요?
네.
그런데 뭐라고 그랬어요? 이거는 우리가 이거를 했을 때 이건 거고, 이거의 대우명제는 사실 뭐예요? 이거의 대우명제가 뭐냐고요?
Y
A보다 크거나 같다죠.
네.
됐습니까? 이거랑 같은 뜻은 뭐예요? X 플러스 y가 2보다 크거나 같다지.
네.
그러면 얘가 여기 어떻게 되면 참이 된다라고 그랬어?
아.
포함되면 된다고 그랬지 아까. 이해돼요?
네.
그러니까 자, A가 x 플러스 y라는 거 하나의 변수로 두고, 알았니? A라는 값이, 자, 쟤는 뭔데 지금?
2 커요.
2보다 뭐 한 거예요? 크거나 같은 거죠 지금, 그지?
네.
그런데 걔가 이 범위 안에 포함되려면 A가 어디 존재해야 돼?
이 안에.
이쯤에 존재해야 되는 거죠.
네.
이쯤에 존재해야지 x 플러스 y라는 변수가, 여기가 x 플러스 y라는 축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이 변수가 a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얘는 2보다 크거나 같다. 근데 얘가 여기에 이렇게 포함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포함되면은 참이 되는 거죠.
참.
아까 그랬잖아요. 명제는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앞에 있는 진리집합이 뒤에 있는 진리집합이 포함되면 되는 거라고. 알겠니?
네.
그렇기 때문에 A가 2보다 뭐다? 뭐 해도 되고, 일단은 뭐 해야 돼?
같아야 돼요. 아, 작아야 돼요.
아니, 일단 뭐 해야 되냐고. 작아야 되고, 그 다음에 뭐 해도 된다.
같아야
둘 다 이거 검정이니까 같아도 된다. 됐니? 그래서 A는 2보다 작거나 같다.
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알겠어요.